서운해하지 말라고. 의뢰일 뿐이니까.
위대한 말리쿠스께서 우릴 승리로 이끄실 거야.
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
만만히 보지 말라고.
한 장일 때는 미약하지만 모이면 모두를 지킬 수 있어요.
야!
종이에 베어도 꽤 아플걸요?
까불지 마. 죽기 싫다면!
황혼조차 밀어낼 태초의 불꽃 앞에 모든 적은 불타리라.
精霊の加護。
실력을 보여주지!
はあ。困った子にはお仕置きね。おとなしくしてね。
빠르게 간다!
믿고 맡기라고. 타!
頑張ってみるわ。순간의 기록들이 우리를 미래로 인도할 거예요.
하! 두들겨 패주마!
내가 왔어. 위대한 말리쿠스께서 우릴 승리로 이끄실 거야. 도움이 필요해.
집중할게요.
서운해하지 말라고. 의뢰일 뿐이니까. 만만히 보지 말라고.
精霊の加護。
자!
준비 끝. 도망칠 수 없어요.
흑!
실력을 보여주지!
気をつけて。手出しはさせないわ。 항상 도움을 받았지만 이번엔 제가 돕겠어요.
내 모든 걸 불태워서라도 반드시 이겨내고 말겠어.
시시한 녀석. 이제 끝내주마!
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
하! 두들겨 패주마!